암 수술 후 이것을 매일 먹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우리 식탁에서 빼놓을 수 없는 존재, 바로 식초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볼까 합니다. 흔히 음식의 맛을 내는 조미료로만 생각하시기 쉽지만 식초는 놀라운 효능들을 가지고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저는 췌장암을 수술하고 발효식초가 몸에 좋다는 사실을 알고부터 매일 한두 스푼을 복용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식초의 다양한 효능부터 시작해서 올바른 복용법, 섭취 시 주의해야 할 점, 그리고 양조 식초와 발효 식초는 어떻게 다른지까지 식초에 대한 모든 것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건강에 관심이 있는 분들이라면 오늘 영상 절대 놓치지 마세요. 첫 번째로 식초의 놀라운 효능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식초는 예로부터 우리 선조들이 건강을 위해 즐겨 사용했던 식품인데요. 현대 과학 연구를 통해서도 그 효능들이 속속 밝혀지고 있습니다. 가장 대표적인 효능은 바로 소화 촉진입니다. 식초의 신맛은 침샘을 자극해서 침 분비를 활성화시키고 위액 분비를 촉진시켜 소화 작용을 돕는 역할을 합니다. 특히 기름진 음식을 먹었을 때 식초를 곁들이면 소화에 훨씬 도움이 됩니다. 두 번째 효능은 피로 회복입니다. 우리 몸에 피로가 쌓이는 원인 중 하나가 바로 젖산인데요. 식초에 함유된 유기산은 이 젖산을 분해하고 에너지 생성을 도와 피로 회복에 효과적입니다. 운동 후나 몸이 지칠 때 식초를 희석해서 마시면 활력을 되찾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혈당 조절 효능을 들 수 있습니다. 식초의 초산 성분은 혈당이 급격하게 상승하는 것을 억제하는 효과가 있어 식후 혈당 관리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물론 식초가 혈당을 낮추는 약은 아니니 당뇨가 있으신 분들은 반드시 전문의와 상담 후 섭취하셔야 합니다. 이 외에도 식초는 항산화 작용을 통해 우리 몸의 세포 손상을 막아주고 뼈 건강에도 도움을 줄 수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또한 장내 환경을 개선하여 변비 해소 및 피부 미용과 다이어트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정말 팔방미인 같은 존재입니다. 이렇게 몸에 좋은 식초, 어떻게 먹는 것이 가장 효과적일까요? 가장 일반적인 방법은 식초 한두 스푼을 물에 희석해서 마시는 것입니다. 식초 원액은 산도가 높아 위를 자극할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물에 10배 이상 희석해서 마시는 것이 좋습니다. 하루 섭취량은 우리가 사용하는 숟가락으로 한 스푼 또는 두 스푼 15에서 30ml 정도가 적당하다고 알려져 있으며 식후에 마시는 것이 위에 부담을 덜어줄 수 있습니다.
개인의 건강 상태나 식습관에 따라 적정량은 조금씩 다를 수 있습니다. 처음 식초를 섭취하시는 경우라면 속쓰림 등의 불편함이 없는지 확인하면서 조금씩 양을 늘려나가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취향에 따라 꿀이나 다른 감미료를 약간 첨가해서 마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며, 탄산수에 희석해서 시원하게 즐기거나 따뜻한 물에 섞어 차처럼 마시는 것도 좋습니다. 이렇게 효능이 좋은 식초를 음식에 활용하는 방법도 다양합니다. 샐러드 드레싱에 식초를 활용하면 칼로리는 낮추면서 맛은 더 풍부하게 즐길 수 있고, 피클이나 장아찌를 만들 때 식초를 사용하면 저장성도 높이고 건강에도 좋습니다. 또한 육류 요리 시에 식초를 약간 넣으면 고기를 부드럽게 하는 효과도 얻을 수 있습니다. 아무리 몸에 좋은 식초라도 섭취 시 주의해야 할 점들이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희석해서 섭취하는 것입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식초 원액은 산도가 매우 높아 치아의 에나멜을 손상시키거나 위 점막을 자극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반드시 물에 충분히 희석해서 섭취해야 합니다. 마실 때는 빨대를 사용하는 것도 치아 손상을 줄이는 좋은 방법입니다. 위산 과다나 위궤양, 십이지장염 등 위장 질환을 앓고 있는 분들은 식초 섭취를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식초의 산 성분이 증상을 악화시킬 수 있기 때문입니다. 또한 식초를 마신 직후에는 바로 양치질을 하는 것보다 30분 정도 후에 양치질을 하는 것이 좋습니다. 식초의 산 성분이 치아의 에나멜을 약하게 만든 상태에서 바로 칫솔질을 하면 치아가 손상될 수 있습니다. 잠들기 직전에 식초를 마시는 것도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식초가 식도를 통해 역류하여 속쓰림을 유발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식초 섭취 후에는 약 30분 정도 앉아 있거나 조금 움직이는 것이 좋습니다. 내 몸에 좋은 식초는 어떤 식초일까요? 우리가 흔히 접하는 식초는 크게 양조 식초와 발효 식초로 나눌 수 있습니다. 이 둘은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양조 식초는 주로 주정을 원료로 하여 짧은 시간 안에 숙성 발효시킨 식초입니다. 대량 생산에 용이하고 가격이 저렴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흔히 우리가 마트에서 볼 수 있는 대부분의 식초가 양조 식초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반면 발효 식초는 과일이나 곡물 등 천연 재료를 오랜 시간 동안 발효시켜 만든 식초입니다. 발효 과정에서 초산 외에도 다양한 유기산, 비타민, 미네랄 등 몸에 좋은 성분들이 풍부하게 생성됩니다. 맛과 향도 양조 식초에 비해 더 부드럽고 깊은 풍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천연 발효식초는 제조 과정이 복잡하고 시간이 오래 걸리기 때문에 가격이 다소 높은 편입니다. 건강을 생각하신다면 천연 재료를 1년 이상 발효시켜 만든 발효식초를 선택하는 것이 더 좋은 선택일 수 있습니다. 저는 1년 이상 발효된 식초를 구입하여 섭취하고 있는데 제 경험에 의한 팁을 드리자면 발효식초는 냉장 보관하시는 것을 권합니다. 실온에 장기간 보관하시면 식초병 밑바닥에 뭉글뭉글한 것이 생기더라고요. 식초를 고르실 때는 제품 라벨을 꼼꼼히 확인하시고 원료와 제조 방식을 살펴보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식초의 다양한 효능부터 올바른 섭취 방법, 주의사항, 그리고 양조 식초와 발효 식초의 차이점까지 알아봤습니다. 식초는 우리 건강에 다양한 도움을 줄 수 있는 고마운 존재이지만 올바른 방법으로 섭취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점 꼭 기억해 주세요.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건강한 식습관 형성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다음에도 더 유익한 정보로 돌아오겠습니다. 건강 정보를 전해드리는 yoonsunpd였습니다. 감사합니다.